항상 껐다가 킬 때 물어봅니다. 근데 그 문구를 보시고 차단을 터치하게 되면 그 순간 데이터 연결이 안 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데이터 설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폰에 있어서 데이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데이터 연결이 되어야지만 스마트폰의 여러 가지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카톡이라든지 웹서핑 여러 가지를 사용할 수 있는데 데이터 연결이 안 되어 있다면은 이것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더욱더 안타까운 것은 본인의 요금제가 무제한 요금제인데 데이터를 꺼놓는 경우도 있으시고요. 본인이 모르게 차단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사용이 원활하지 않아서 많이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은 그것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준비되어 있는 폰은 이쪽에 왼쪽에 있는 폰은 삼성폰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엘지폰입니다. 약간씩 다르기 때문에 두 폰을 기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데이터 사용이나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려면요. 처음에는 설정에 들어갑니다. 설정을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제일 처음에 보이는 게 연결입니다. 연결을 터치하시고 들어가시게 되면 살짝 내리시게 되면 데이터 사용이라는 목록이 있습니다. 이것을 터치하고 들어갑니다. 그렇게 되면 데이터 사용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이 있는데요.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처음에 보이는 것은 내가 지금까지 쓴 데이터 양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본인이 얼마나 사용했는지, 이번 달에 얼마나 사용했는지를 이렇게 체크해 주고요. 두 번째 보시게 되면 데이터 절약 모드, 지금 사용 안 함인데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데이터를 절약해 주는 모드인데 말 그대로 백그라운드에서 앱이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도록 차단해 보세요. 이걸 만약에 키게 되면은 이렇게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은 속에서 데이터를 계속 사용하는 앱들이 있습니다. 보안에 관련된 앱이나 에스엔에스 앱들은 속에서 계속 데이터를 켜놓고 수시로 받고 있거든요. 그것에 대해서 절약 모드를 하게 되면 꺼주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데이터 사용을 굉장히 제한할 수 있는데, 이걸 만약에 켜놓게 되면은 또 의외로 내가 받아야 될 메시지나 보안에 관련된 것을 받아볼 수 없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밑에 보시게 되면 데이터 절약 모드 사용 중일 때 데이터 사용을 허용됨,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이렇게 선택한 앱들은 절약 모드일 때에도 원활하게 돌아가게 됩니다. 네, 참고로 이 기능은 무제한 요금제를 쓰시는 분들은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무제한 요금제인데 이것을 설정해 놓고 혹시나 내가 받아야 될 여러 가지 정보를 받아볼 수 없기 때문에 데이터가 조금이시고 혹시나 데이터가 굉장히 적으신 분들이 좀 걱정된다면 설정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켜져 있는 거를 일단 끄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게 되면 모바일 데이터라고 되어 있는데 모바일 네트워크를 사용하여 인터넷에 접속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켜게 되면 와이파이 외에서도 나의 데이터를 쓰는 건데요. 반대로 이걸 이렇게 꺼놓게 되면은 와이파이에서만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고요. 모바일 데이터, 즉 내가 가입한 요금제에 있는 데이터를 사용할 수 없게 됩니다. 네, 간혹 요금제가 무제한이신데 이것을 꺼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와이파이에서는 카톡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될 텐데 와이파이가 아닌 곳을 벗어나게 되면 모든 데이터가 차단되기 때문에 원활하게 휴대폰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꺼놓는 분들은 엘티이 요금제를 쓰시면서 가장 낮은 요금제를 써서 데이터가 한계가 있고 그것을 벗어났을 때 돈이 나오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것을 꺼놓고 뭐 와이파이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는데, 요즘에 나오는 파이브지 폰의 파이브지 요금제는 기본적으로 데이터가 무제한입니다. 요금제에 따라서 파이브지 저가 요금제도 무제한이거든요. 어느 정도 데이터를 쓰면은 속도가 떨어지는 무제한이 걸리기 때문에 굳이 모바일 데이터를 꺼놓고 사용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추가 과금이 안 되기 때문에 혹시 본인의 요금제가 파이브지 폰에 파이브지 요금제이신 분들은 이것을 꺼놓지 마시고요. 이렇게 데이터를 켜놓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렇게 꺼져 있다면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창을 한 번, 두 번 내리게 되면 여기 보시게 되면 모바일 데이터가 있습니다. 화살표가 위아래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터치하셔 가지고 모바일 데이터를 켜시기 바랍니다. 지금 켰기 때문에 아까 같이 이 알림 창에도 파랗게 모바일 데이터가 켜져 있습니다. 네, 또 한 가지 팁은요. 지금 와이파이와 모바일 데이터가 켜져 있는데 이렇게 켜놓고 사용하시면 와이파이가 끊어지게 되면 모바일 데이터로 자동 연결이 됩니다.
네, 이렇게 자동으로 와이파이가 연결됐다가 붙었다가 하는데 간혹 켜놓고 다니시게 되면은 데이터가 원활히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외부에 나가셔서 활동하실 때에는 이것을 꺼놓고 사용하시고 집이라든지 와이파이가 잘 구비된 곳에서 사용할 때 그때 와이파이를 켜주시게 되면 중간에 데이터가 끊어지는 그런 증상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밑에 보시게 되면 모바일 데이터만 사용하는 앱 터치하고 들어가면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어도 모바일 데이터만 사용할 앱을 선택해 주세요. 회사 또는 학교의 와이파이 네트워크에서 특정 앱이 차단된 경우에 유용합니다. 아래 앱 설정을 켜거나 끄면 설정 변경을 적용하기 위해 해당 앱을 종료한 후 다시 열어야 합니다. 그래서 와이파이에서는 안 돌아가는 앱들이 있습니다. 보안 때문에 그럴 수 있는데 그런 앱들이 있는 분들은 여기에서 그 필요한 앱들을 선택하셔 가지고 와이파이에서 안 되는 앱들은 이렇게 모바일 데이터를 이용해서 사용할 수 있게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부팅 시 네트워크 접속 여부 묻기인데 휴대폰을 가끔 껐다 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껐다가 킬 때 모바일 데이터를 연결할 거냐고 물어보는데 그것을 이렇게 켜놨을 경우에는 항상 껐다가 킬 때 물어봅니다. 근데 그 문구를 보시고 차단을 터치하게 되면 그 순간 데이터 연결이 안 됩니다. 그때에는 와이파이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폰이 되기 때문에 간혹 이것을 많이 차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떠한 경우냐면요. 옆에 있는 엘지폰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껐다가 켜게 되면 모바일 데이터 관련된 문구가 나오고요. 설정과 허용이 있습니다. 모바일 데이터 접속을 허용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부과된다는 말씀을 듣고 허용을 안 해버리게 되면 와이파이에서만 데이터를 쓸 수 있고 나의 모바일 데이터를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모바일 데이터 관련된 것은 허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허용을 누르시게 되면 모바일 데이터를 원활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폰의 요금제가 무제한이신데 이것을 껐다 킬 때 차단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서 좀 안타까운 경우가 있는데 무제한이신 분들은 굳이 모바일 데이터 차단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껐다가 킬 때 굳이 이 문구가 필요 없는 분들은 부팅 시 네트워크 접속 여부 묻기 있는데요. 여기를 터치하셔 가지고 활성화하지 않으시게 되면 껐다가 킬 때 아까 같은 문구가 나오지 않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 데이터 측정일 및 사용량 경고가 있는데 여기를 터치하셔 가지고 내 폰에 데이터 측정하는 시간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달 일 일로 보통 맞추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한 달 한 달 기준에 했을 때 일 일서부터 삼십일 일까지 계산되기 때문에 이것을 일 일로 설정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데이터가 무제한이 아니신 분들은 데이터 경고 설정을 하셔가지고 내 데이터가 넘어갈 때 경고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본인의 데이터가 일 점 오 기가라고 하면 여기를 터치하셔가지고 일 점 오 설정을 하게 되면 자, 일 점 오의 경고가 나옵니다. 그리고 데이터 사용 한도 설정을 하시게 되면 일 점 오에서 경고하고 데이터 한도도 일 점 오로 맞추게 되면 경고와 동시에 차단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맞추게 되면 경고에 대한 효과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일 점 삼 정도로 설정해 놓게 되면 일 점 삼 기가에서 경고를 하고 일 점 오에서 데이터를 차단하게 됩니다. 무제한 요금제이신 분들은 설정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밑에 보시게 되면 와이파이 데이터 사용량도 볼 수가 있는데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내가 와이파이에서 얼마나 사용했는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많이 사용한 그런 앱들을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나의 휴대폰 요금제에 따른 데이터가 아닌 와이파이를 얼마나 사용하는지를 체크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처음으로 가보면요. 처음에 나오는 모바일 데이터가 있고요. 이것은 와이파이가 아닌 순수하게 휴대폰의 데이터 사용을 알려주는 거고, 제일 마지막에 있는 와이파이 데이터 사용량은 모바일 데이터가 아닌 와이파이만 얼마나 사용했는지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하셔가지고 본인의 데이터 사용량을 파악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옆에 있는 엘지폰으로 데이터 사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정을 누르신 다음에 들어가 보면 여기 세 번째 보이는 네트워크 및 인터넷을 터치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서 와이파이를 킬 수가 있고요. 모바일 데이터를 껐다가 켤 수도 있습니다. 모바일 데이터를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아까 삼성폰과 같은 기능들이 있습니다. 모바일 데이터를 여기서 끌 수가 있고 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사용 제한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도 경고를 할 수가 있고 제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무제한 요금제이신 분들은 굳이 이것을 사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괜히 제한을 걸어 놓게 되면 본인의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나 데이터 사용 제한이 걸려 있다면 이렇게 터치하셔 가지고 사용 제한을 해제하시고 사용하시게 되면 데이터 사용할 때 원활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껐다가 켜실 때 모바일 데이터 허용과 차단이 나오는데 그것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살짝이 내리시게 되면 모바일 네트워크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시고 들어가서 전원 켤 때마다 묻기가 되어 있는데 이것을 터치하셔 가지고 비활성화 해 놓으시게 되면 껐다가 켜실 때 이런 문구가 나오지 않아서 잘못해서 데이터를 차단하는 경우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데이터 사용 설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지금은 파이브지 폰에 파이브지 요금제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무제한이신데 그것을 모르시고 데이터 한도 설정을 해 놓는 분도 계시고 껐다가 켜실 때 모바일 데이터를 끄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가 많은데도 사용을 안 하시고 와이파이에서만 사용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오늘 영상을 보시고 데이터가 무제한이신 분들은 굳이 사용 설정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반대로 엘티이 요금제를 쓰시는데 가장 낮은 요금제여서 어느 정도 선에서는 과금이 되시는 분들은 반대로 설정을 통해서 본인의 데이터 양만큼만 사용하고 과금이 되지 않도록 데이터 경고와 설정을 해 놓게 되면은 과금을 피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본인에 맞게 데이터 설정을 잘 하셔가지고 경제적이면서 쾌적하게 스마트폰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